이번 가을학기 여성 모임에서 다루게 되는 복된 삶은 신구약 성경에 나타난 복에 대해서 총망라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주된 내용으로는 복받는 인생, 창세기에 나타난 축복의 통로, 시편에 나타난 팔복, 잠언 3장의 복의 법칙, 그리고 이사야에 나타난 비전의 축복, 산상수훈에 나타난 예수님의 팔복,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약 성경에 나타난 종말적 행복, 그러한 주제를 가지고 살펴보게 되겠습니다. 물론 있습니다. 복된 삶이라는 타이틀의 교재고요. 5불입니다. 9월 10일 이번 주 화요일부터 시작합니다. 오전 9시 반에서 12시까지. 네, 있습니다. 10월 18일에서 19일 1박 2일로 retreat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5과를 하고 retreat에 가서 6과 7과를 하게 되겠습니다. FKBC 모든 여성분들을 여성 모임에 초대합니다. 선수 과목이 없습니다. 누구든 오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이 복된 삶으로 초대합니다.